수특 영어 Test one number two. I opened the locked door and approached my friend Abram lying in bed. 나는 열었다. 그 locked죠. 잠겨진 문이니까 과거분사가 수식했고 잠겨진 문을 열었고 그리고 approached 뭐 다가가다, 접근하다 라는 뜻이죠. 여기 approach는 누구에게 다가가다 할 때 여기 전치사 뭐 to나 into 없습니다. to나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나의 친구 이브람에게 다가갔다. 뒤에서 수식하고 있습니다. Lying in bed. 그 누워있다 할 때 lie의 현재 분사죠. 눕다 할 때 lie의 현재 분사고요. 그래서 침대에 누워있는 내 친구 이브람이 되죠. Yet still he didn't make a sound. 하지만 여전히 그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다. My heart started to beat faster and faster. 비교급 and 비교급이죠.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한 또는 뭐뭐하게. 그래서 여기는 부사가 되니까 점점 더 뭐뭐하게가 되네요. 점점 더 빠르게가 되죠. 그래서 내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점점 더 빨리. I think that it was beating uncontrollably fast because I had no idea what was happening. 나는 생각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that절에 주어 동사 오고 it은 당연히 그 내 심장을 말하는 거죠. My heart. 그래서 나는 생각했 나는 생각한다. 내 심장이 뛰고 있었는데 uncontrollably 통제할 수 없게, 뭐 제어할 수 없게 이거죠. 부사가 되고요. 제어할 수 없게 빠르게, 제어할 수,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왜냐하면 I had no idea, 내가 몰랐기 때문에 what was happening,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거죠. 여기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I didn't know what would happen. 나는 몰랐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지, 이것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랐다 이거고요. 똑같이 간접 의문문. 뒤에 간접 의문문 계속 옵니다. I didn't know anything regarding this situation. 나는 몰랐다. 어느 것도. Regarding this situation. Regarding 하면 뭐뭐에 관한 이거죠. 뭐뭐에 관한, 뭐뭐에 관하여. 그래서 이 상황에 관한 한 그 어떤 것도 나는 몰랐다. 부정문이니까 anything 왔고요. I didn't even know what to expect. 나는 심지어 무엇을 기대할지 예상할지도 몰랐다. 의문사 to 부정사이고 의문사 to 부정사이죠. 음.
Expect 당연히 뭐 예상하다, 기대하다 뜻이고요. I didn't understand why he was he wasn't responding to me. 나는 이해하지 못했다. 왜 그가 나에게 대응을 하지 않는지, 뭐 대답하다, 응답하다 할 때 respond죠. 응답하지 않는지. 여기도 의주동 보이죠? 간접 의문문이고요. My eyes had never seen someone in this state. 자, 여기 과거 완료 썼습니다. Had never seen 과거 완료 왔고 had pp. 대과거부터를 나타내고요. 내 눈은 본 적이 없었다. 누군가가 이런 상태에 있는 것을, 저 이런 상태에 있는 누군가를 본 적이 없었다. 그 이전에도. His eyes were open. 그의 눈은 이렇게 뜨여 있었다. 그러니까 뜨고 있었다. But they may as well have been closed. May as well 하면 뭐뭐 하는 편이 낫다 이거죠. 근데 여기 have been closed 왔으니까 눈, 여기는 그 눈을 말하는 거고요. 그 친구의 눈. 그 친구의 눈이 지금 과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뜨여 있었는데 이제 may have been, I'm sorry, may as well have been closed 해서 감겨 있었더라면 더 좋았을 거다라는 이런 느낌이죠. 감겨 있었, 어, 뭐 하는 게 더 낫다. 감겨 있었던 게 더 나, 더 나았다 이거죠. 감겨 있었던 편이 더 나았다. 음, 여기 may as well 뭐 했, 했던 편이 더 낫다. 더 낫다. 이 정도 되겠죠? 음. And his body, while his body made minimal movement. 그리고 그의 몸은, 그의 몸은, 몸은, 신체는 minimal, 뭐 최소한의, 아주 적은 이거죠. 최소한의 그런 움직임만 보였다. 움직임만 했다. He was breathing. 그는 숨을 쉬고 있었고, comma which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이죠. 그리고 그것은 의미했다. That he was alive. 그가 살아있다는 것을 이거고, 여기 계속적용법이니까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바꿀 수 있고요. 여기 선행사는 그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것에서 앞절 전체를 보면 될 거고 that은 바꿀 수 없다. 알고 있죠? 그리고 접속사 that 이하로 다시 주어 동사 왔고요. 그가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했다. He wasn't dead. 그는 죽지 않았다. Or at least I had thought. 또는 최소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 이거죠. 과거 완료 왔고요.
뭐 여기는 딱히 아주 대과거의 뭐 이전을 나타내지는 않는데 약간 그때 그 과거 상황에서를 조금 강조하면서 뭐라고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약간 크게 주의해야 되는 건 아닌데요. 이제 과거 완료를 써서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 하는데 그 뒤로 약간 그 당시에 생각이 바뀌었을 수도 있다는 느낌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 완료를 썼기 때문에. 음. He just wouldn't talk. 그는 이제 그저 말을 하지 않았다. My mind started to spin. 내 머리가, 뭐 마음이 머리가 started to spin, 빙빙 돌기 시작했다. 이죠. spin은 돌다 회전하다 이거죠. 돌기 시작했다. I did not know what to do. 나는 알지 못했다. 무엇을 해야 할지. I started to ask myself questions. 나는 내 자신에게 어, 질문을 하기 시작했다 이거죠. 내가 내 자신에게 질문하는 거니까 주어 목적어가 같고 그렇기 때문에 재귀 대명사를 써야 되죠. 여기에 me를 쓸 수 없고요. 음. I thought, 나는 생각했다. What do I do? 내가 뭘 해야 하지? Do I ask for help? 내가 도움을 요청해야 하나? Do I stay? 내가 머물러야 하나? Do I go? 내가 가야 하나? What happens next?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 거지? I had a bunch of questions. 나는 a bunch of 뭐 수많은 다수의 이거죠. 그래서 수많은 질문들이 있었다. I just didn't know where to begin. 나는 그저 알지 못했다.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지 이거고요. 대부분 간접 의문문이랑 아니면 의문사 투부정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